감사합니다. 오. 저 이거 보여요? 손 <laughs> 다 있는 거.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좋아 죽네, 좋아 죽어.
아, 좋아하네. 코 찡긋이 나왔어요. 저런 근육이 있는지 몰랐네, 얼굴에. 예.
근데 저 조금 더 솔직하게, 진짜 조금만 더 솔직하게 얘기를 하자면 주연님이 저한테 선택하지 말아주세요나 저를 더 좋아하지 말아주세요 뭐 이런 느낌으로 이야기를 하시면 그때는 깔끔하게 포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주연님이 그렇게 이야기 안 하시면 저는 계속 어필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왜, 제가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감사해서 그런 거예요.
네.
어쨌든 저는 근데 헷갈리게 안 하려고 제가 노력할게요. 저 확실하게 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헷갈리게 하셔도 돼요. 만약에 어장 관리를 하신다 그럼 어장에 들어가 드릴게요.
네.
아. 오, 이마야.
아.
여기였구나.
올해는 2025년은 계속 주연님께 어필하고 주연님이 밀어내지 않으시면 계속 어필할 예정입니다.
야. 야, 드디어.